무스링에 골고루 넣는다고 넣었는데도 가끔씩 찌고 나면 한쪽 면이 무너진 경우가 있거나 특히 백설기 경우에 더 잘 무너집니다. 이유가 무엇일까요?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. 그 무스링을 빼는 것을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렇게 설기가 무너지는 경우에는요, 세 가지 이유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수분이에요. 이게 가장 큰 이유고요. 이게 제대로 맞지 않으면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두 번째는 담는 방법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. 담을 때 너무 설렁설렁 담으면 무스링을 빼고 나면 지지대가 없어지기 때문에 와르르 무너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리고 세 번째는 틀을 뺄 때 그 빼는 스킬이 미숙해서 무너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얘를 빼는 것도 한 번에 손이 달달달달달 떨리기 때문에 끝을 잡는 것보다 안쪽 깊숙이 잡고서 토닥토닥 거려주는 느낌으로 빼신다고 하시면 좀 더 무너지지 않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 이제 질문 주신 분께서 백설기의 경우에 더 잘 무너진다고 하셨는데요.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이 이유는 아닌 것 같아요. 모든 설기는 일단 가장 크게 수분이 잘 맞으면 무너지지 않고 잘 예쁘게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수분 맞추는 거에 좀 더 집중을 하셔서 연습을 하시면 더 예쁜 설기 찌실 수 있을 거예요.